가람이가 누구야?
아빠.
아빠 이름이 뭐지?
네.
아빠 이름 뭐지?
네.
할머니가 아빠 부를 때 뭐라고 불러?
잡아마.
어이구, 그렇게 부르는구나.
해피.
할비도 어떻게 부르노?
네.
할비도 가람아 그러지?
해피.
어, 할비는 할비 그렇게 부르는 거야?
네.
어, 할비 부를 때 어디 살아 할비는?
해피.
어, 할비 어디 살아?
해피.
어, 할비는 어디 할비야?
사바동.
<laughs> 또 사파동 할머니 해봐.
사바동.
응, 구암동 할머니 해봐.
좋아하는 할머니.
어이구 잘하네.
어이구, 잘한다.
아이고 잘하네.
뱀매.
어, 어?
반.
참외.
참외 얼른 줄게.
응, 재인이 참외 먹고 싶어.
네.
어, 구암동 할머니 전화 오면 재인아, 구암동 할머니 이렇게 해. 할 수 있어?
네.
연습 한번 해보자. 구암동 할머니 해봐.
좋아하는 할머니.
어. 어이구 잘하네. 또 사파동 할아버지 해봐.
아버지, 아버지.
어이구 잘한다. 또 예삐야.
해피.
예삐는 누구지?
해피.
어.
해피.
할머니가 우리 재인이 부를 때 어떻게 불러?
해피.
아이고 참. 할머니가 우리 재인이 부를 때 어떻게 불러?
해피.
예삐야 그랬지.
해피.
어, 재인이가 엄마 부를 때 어떻게 불러야 돼?
미미.
아니야, 님이 그러면 안 돼.
자,
어, 재인아 엄마 부를 때 어떻게 불러야 돼?
네.
어, 어떻게 불러야 돼?
네.
엄마 해야지. 너무 크다. 씨 빼고.
아, 씨랑 같이 먹으면 되지 뭐.
안 돼. 씨가 안 돼. 소화 안 되면 어떡하려고.
알아서 잘라.
주다. 주다.
어? 재인아, 재인이가 엄마 부를 때 어떻게 불러?
미미.
<laughs> 아빠는 어떻게 불러?
미미.
아빠도 님이 그렇게 불러.
응.
할머니가 아빠 부를 때 어떻게 부르지?
어, 재인아, 여기 왔다.
미미.
뭐가?
왔다, 왔다. 엄마, 재인이랑 똑같은 거 같다. 재인이 컵 어디 갔지?
어, 그래요. 찾아봐봐. 어디 들고 다니던데. 부엌에 있나 봐봐.
재인아, 컵 어떻게 했어? 재인이 컵?
아까 들고 다녔어, 아까.
파란색 컵?
이래 볼까?
아까 할머니가 사준 재인이 컵 어디 갔어?
아이고, 우리 재인이하고 떠들고 밥 먹다 보니 밥 먹는다고 있다 보니 시간이 금방 가버렸네. 어디
재인아, 컵이 안 보여. 어디 갔지?
어느 순간 안 보이더라.
소파 위에.
어? 어디?
소파에.
소파 위에?
네.
참이 맛있어?
네.
빼 아니야. 이거 다 먹고 빼야 돼. 꼭꼭 씹어.
소파 위에 없는데?
재인이가 찾아볼 거야.
네.
재인이가 찾는데.
재인이 내려줄까?
아이고, 그거 다 먹고. 아, 가슴 내려가.